짝꿍 아무도 안 왔으니까 여기서 파밍하고 가겠습니다. 차 있고, 아, 근데 여기 고정 제 있고 모터글라이더 드라구노프는 음, 깝치는 거였네요. 예, 그냥 평지에서 하죠. 평지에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벡터 쓰자. 벡터 나와서 그냥 벡터에다가 드라구노프로 가봅시다. <clears throat> 왜? 뭐가? 음, 뭐 저런 거는 뭐 여러분, 아, 그냥 무난하게 그냥 모른 척 해주세요. 예? 얼마나 민망하겠어. 어, 혼자 이 채팅창을 더럽힌 것 같고 얼마나 자, 자책감이 들겠어. 모른 척 넘어가 주세요. 예? 아, 이 사람들 센스하고는 하고, 어우씨, 떨어질 뻔. 뭐야, 이 길 어디야? 내가 어떻게 여기로 올라온 거지? 파밍하러 돌아다닐 때, 아, 여기 계단이 있군요? 음. 아, 모른 척 해주세요. 아, 또 시작됐네. 이십삼 도와 이십사 도의 간극. 이십삼 도는 춥고 이십사 도는 덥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왜 근데 온도가 더 평년 기온이 지금 내려갔는데 왜 더 낮아졌지? 내 에어컨 온도는? 생각해보니까 이상하네. 아이폰 버그야? 그거? 치지직 버그가 아니라? 그러면 그러면 혼나야겠는데? 그럼 혼나야겠는데? 아이폰 버그 아니, 아, 뭐야, 치즈 버그가 아니라 아이폰 버그야? 그러면 책임이 당신 본인한테 있는데? 그럼 혼나야겠는데? 응? 육 배율 안 나온다 드라구노프. 어떡해. 너무 뭐 죄송스럽네요. 나오면 뭐 오늘 뭐 하루 종일이라도 뭐 무조건 쓸라 그랬는데 안 나오네. 어쩔 수 없지 뭐. 흠, 풀파츠 스크스로 갈 수밖에. 더 좋은 드라구노프 대신 쓰그 빠진 스크스 갈고 듣고 들고 갈 수밖에. 어떡해. 별 수 없지 뭐. 안 나오는 거는 뭐 제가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라서, 제가 뭐 펍지 개발 쪽 뭐 그런 것도 아니고, 음, 별 수 없죠.
근데 리얼 없잖아. 뭐 내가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에요. 네. 없어요. 가겠습니다. 근데 솔직히 뭐 에스알 드는 게 좋긴 한데 그럼 또 너무 최정의 조합으로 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 들어서 스크스 써드릴게요. 에, 스크스 써드리겠습니다. 요 주변 집도 좀 털고. 아, 모토가라도 탈까? 그냥? 못 탔잖아 사실. 발소리 들리는 것 같은데 아니지? 뭐지? 아!
리을이응 나여 외어른 아이 응 너야 너 아 어닝 너이 오리으리응 지아너 라이니은 디그지 응 너아 도앙아 아이응아.
고양이 말 잘하네. 고양이 말 잘하네. <clears throat> 아, 씨. 왜 이러고 있는데 얘. 아, 분명히 내릴 때 체크했는데 아무도 안 내렸었는데? 허, 어우, 씨. 어우, 대가리야. 아유, 대굴박아 봐라. 이 두통 유발제야. 아유, 씨. 처박혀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고 존버하고 있네. 아이고, 이, 으이구, 진짜, 씨. 으이구, 씨. 개빡도니까 베리 써야지.
하. 이번 판에 버럭 미션 걸었어야 잭팟인데.
버럭은 성질을 낼 때가 버럭. 방금은 가로 열고 매우 놀람 느낌표 세 개 가로 닫고. 아시겠나요? 이해하셨나요? 예? 버럭의 개념을 이해하셨나요? 이렇게 두고 갈게요. 음. 베릴 써보자. 베릴. 베릴이 요즘 맛있단다. 얘. 나가자. 와, 그럼, 그럼 저기 안 털고 그냥 뚜벅뚜벅 나왔으면은 얘가 뒤통수 치러 나왔었겠네. 하. 와, 진짜.
뭐 또 뭐 나 나 때문에 놀랐다고? 예, 그것 또한 놀란 것입니다. 네가 선택한 방송인이에요. 이 악 물고 버텨라. 깡으로 깡으로 버텨라. 이런 말 못 들어보셨습니까? 예.
혼내. 채팅창에서 국어 공부하기 싫음.
예. 답! 자리를 잡자. 와, 진짜 왜 이렇게 빡세냐. 아, 왜 이런 거야 이거. 뭐 또 있을까 불안해서 연막 좀 피고 먹어야겠다. 와, 잘 쌌다 그지? 어, 기가 막혔다. 아, 스크스 풀 파츠라서 이거 못 참겠는데? 근데 가급적 참는 게 맞던데 항상 스크스는. 아, 못 참겠는데. 근데 치킨 먹어야 되는데 이제 못 먹을 수도 있는데 이러다가. 깝시다. 아, 여기 딱 이러고 있냐? 이게 맞지 않아? 제동기를 베릴보다는 스크스에 쓰는 게 맞지 않아? 근데 확실히 오 탄 에이알 쓸 때보다 칠 탄 에이알 이 베릴이 폼이 많이 들어가긴 한다. 힘을 빡 주고 쏴야 되네. 똥 나올 뻔했네. 이씨. 사람 없냐? 여기서 놀고 싶긴 한데. 아니면 저기 저기도 나쁘지 않은데. 아, 아 제발. 아, 이런 사소한 실수 안 좋습니다. 여기 안 줬을까? 없는 것 같거든요? 애초에 털려 있질 않아. 음서. 음서요. 음거야. 그만무. 음. 밀타원이라고? 어. 아, 밀타. 천천히 해봅시다. 아직 시간 많이 남았거든요?
총알 많이 써도 되잖아. 총알 많잖아. 총알 많은 게 팍팍 써요. 아 근데 좀 좀 쓰시는데 이러고 있으면. 재밌는 얘기 해주실 분, 역지사지 좀 해보실 분, 맨날 첫날 방송 켜서 세 시간씩 떠드는 인간 표커의 마음 한번 체험해보실 분, 재밌는 얘기 해주실 분, 기다리면 좀 쑤시니까 좀 쉬는 동안 우리의 희노애락 책임져 주실 분 없나요? 뭐야, 파쿠르가 되네.
표커님 일 인칭 플레이로 치킨 가능하신지?
일 인칭 플레이로 치킨 가능하신지? 일 인칭 말고 삼 인칭에서 일 인칭으로만 얘기하는 거죠? 뭐, 음, 예, 모르겠네요. <laughs> 자신이 왜 이렇게 없냐. 예전에는 많이 했던 건데. 왔다 이거. 어디가 얘? 파로마! 음, 야미. 도시락이 생겼고 주차 좀 제대로 해놓을게요. 바퀴 각 나오려나? 안 나오겠지. 요거를 타자. 램보르기니를 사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럼 뭐 일 인칭 하면 됩니까 지금부터? 시작! 아니 하필
아닌데? 그냥 물어본 건데요.
예? 저도 그냥 해본 건데요? 저도 그냥 해본 건데요? 무료한 나머지 무료함을 달래기 위해 저도 그냥 한번 눌러본 건데요? 습관인데요 이거?
어 뭐야? 오 타이밍 보소. 하지 말게. 하지 말게.
컨디션 안 좋아 보이는 날 골라잡아 미션 걸러볼라고요.
<laughs> 아씨. 아 예예. 예예예. 예. 그러십시오. 컨디션 안 좋은 날 그냥 치킨도 못 먹는데 그 일 인 치킨 먹기를. 예예 그러십시오. 예예예 예, 그러십시오. 압류 압류 압류맨이죠. 예예. 밀타를 들어가는 게 현명하려나? 이거 지금 여기 지키고 있는 거 아무 싸잘데기 없지 않나? 아무런 싸잘데기가 없지 않나? 여기 있는 여기 있던 애도 지금 사라진 것 같고 좀 고민을 해보지. 아 이거 서클 바뀌면 출발해야겠다. 딱 맞춰서 앞으로 일 분 정확하게 오십 초 뒤 출발을 해가 서클이 바뀌는 거에 맞춰가 딱 밀타 좋은 자리 딱 뭐 선점하면 좋을 듯? 대도시 자기장 안 걸친다고? 이거 랜덤이잖아. 프리셋 몇 개 정해져 있긴 한데. 아 물론 내 피셜임. 몇 개 정해져 있는 거 같긴 해. 근데 솔직하게 패턴이 비슷하잖아. 인정? 가자. 가자. 들어가자. 오잉. 여기 창고이지 않나? 아이고 씨. 아이고 씨. 다녀왔습니다. 계신가요?
문이 너무 다 열려있는데? 내가 밀타 지나오면서 사람 하나 잡았잖아. 걔가 턴 곳일 가능성이 있죠? 없어, 이 정도면. 없다. 아유 씨. 밑에 샷건도 하나 있지 않았나? 아 근데 왜 이렇게 빡세냐 오늘? 오늘 좀 빡센 느낌이 좀 있네요. 너 운 좋네. 아 타이밍이 이렇게 되냐? 난리 났네. 이미 다 애들 입점했네. 다 들어와 있구만 지금 보니까. 이제 서클 문제거든. 그리고 샷건은 가히 밑에 있는 거 필수라고 들어야 할 것입니다. 건너편에 세웠다고? 거의 어딘데? 샷건 꼬다리를 찾아라. 내 미래를 위해 샷건 꼬다리를 찾아라. 샷건 꼬다리가 없구나 이 집에. 헤헤, 어, 서클 떡상이고요. 당연한 이야기죠. 됐어. 한 대 때린 걸로 만족. 가만히 처박혀만 있기에는 너무 무료했거든요. 옆집 가서 꼬다리 먹고 오는 거 에반가요? 어? 방 발소리 난 거 아니야? 발소리 난 거 같은데? 발소리 들은 거 같은 나.
아, 좀 빡세다. 애들 많이 살았다. 아, 추워. <clears throat> 아, 추워. 여기 다 지금 다 들어가 있어, 내가 봤을 때. 음, 예, 뭐 각각 곳곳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엔딩 만약에 이쪽으로 짜치면 개이득이죠. 여기 사람 하나. 사람이 아니네. 저 뭔데 저렇게 색깔이. 아, 나무 사이구나. 아, 빡세다, 빡세. 자기장 때문에 그런가? 이 판 쉽지 않네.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왔다 이거. 아씨, 뭐야, 여기야? 아니지? 옆집이지? 아우 쉣! <clears throat> 망설이지 말고 바로 이사. 나만 들었나? 발소리? 발소리가 아니라 저 엠 칠십구 쏘는 소린가? 그거 내 차... 아니, 그곳은 내 차가 아니군. 아, 근데 뭐 있을 거 아니야, 왜 이렇게. 아, 여기 옥상 거기구나.
자전? 하나 지금 들어왔거든? <clears throat> 어떡하나 이거? 야, 어떻게 해야 되냐 진짜로 리얼. 어, 꽤나 멋있는 녀석이었습니다. 뭐야 이거? 잘못 본 줄 알았네 이씨. 아, 콧. 예, 좋았습니다. 적당히 날려버리는 메롱 작전 좋았죠? 와, 아, 콧입니다. 어, <laughs> 아, 다행이다. 치킨 먹었다. 예, 고맙습니다. 아, 디쭈님 이만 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만 원 감사드려요.
잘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조심합니다. 님도 만원 감사드립니다. 예, 전판 아까 치만추 주신 거였는데 그래도 이번 판 치킨 먹었다고 잘했다고 만원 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생각보다 근데 밑에 집 이사온, 에? 그, 그 사람이 되게 수줍대. 그냥 일 층에 짱 박혀있대. 와, 이거 진짜 씨.
어, 내가 아까 전에 방금 제 엎드리는 소리를 들은 거네. 그래서 와서 지금 날뛰고 있는 거잖아. 봐봐. 저 지금 엎드린 거 지금 소리 들은 거야 내가. 그래서 이거 밖에인지 어디 있는 거 같은데? 하고 들어갔는데 와, 진짜 레알 개무섭다. 얘 아예 딴 데서 밀타파워에서 붙었네. 그래, 어쩐지 아이템이 많더라. 아이템이 좀 많았거든요. 존버쉑. 근데 이거는 이제 이 뭐 올해의 베릴 라이딩 샷으로 상을 줘도 무방할 정도. 다 꼽혔습니다. 예, 다 꼽히가지고요. 뭐 죽어야만 했습니다. 누구죠? 넌가요? 넌, 넌 거 같네요. 한번 보죠. 피해자 시점. 개잘 쐈음. 근데 진짜 이거 어떻게 막을 수가 없, 없는 정도였음. 좋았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은 에, 저기 생각을 못했어요. 내려가지고 딴 데만 쏘고 막 그러느라. 예. 야, 내 발소리 다 났구만. 방금 다 났는데? 나 안 들릴 줄 알고 왔는데. 뭐지? 얘 왜 이렇게 뭐 하나가 나사가 빠진 것처럼 움직이지? 이상한 애네. 음, 모르겠습니다. 여기에 들어왔었는데 그럼 요 집에 있던 애는 어디 갔지? 어? 이 집에 왜 사람이 없지? 뭐요? 왜 이 집에 아무도 없어? 아까 들어왔었잖아. 어? 그래, 얘 있었잖아. 얘 어디 갔는데? 에? 뭐야, 얘 차 타고 딴 데로 나갔네? 아, 아 이렇게 갔구나 얘는. 어, 그렇게 떠나버렸던 것이었던 것이었고요. 어, 얘 초계 피어가지고 잡았다. 아니, 생각보다 수줍게 앉아있더라고.
생각보다, 아니 생각보다 옆집에 이거 여기 있는 거 알았는데 이거 수줍게 앉아 있어가지고 뭐지? 잘못 본 건가 했다. 와, 이거 내가 진짜 샤도버 나가지고 죽을 뻔했거든요. 가장 큰 위기. 샤도바도 났고 상대방 삼 셋이었는데 이때 여기서 힐 안하고 수류탄 던지는 판단 어땠음? 어땠음? 어? 이거 내가 여기서 힐했으면은 그때부터 이제 또 꼬이는 겁니다. 얘, 얘 지금 샷건이었지 않아요? 아니네요. 샷건인 줄 알았네. 샷건 있잖아. 아니네요. <laughs> 엠투포였네. 아, 수류탄 던지는 이 타이밍 잡는 거 진짜 제가 봐도 이거는 잘했다. 힐할 시간이거든. 원래 일반적으로 힐하는 게 맞거든. 야, 얘 반응 잘하네. 수류탄 날아오는 거 보면서 피했지만 에, 제가 먼저 핀을 뽑아놓은 상태라서 가, 가뿐히 사뿐히 지려밟을 수 있었습니다. 코시고유 좋았습니다. 아, 오렌지님 주신 또 어, 치킨시 이만 성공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그래도 안전하게 한번 했는데 먹었네. 그 뭐지? 자기장이 좀 많이 도와줬어 근데.